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엘렌쌤의 한마디 오늘 무게중심 파트로 돌아왔습니다. 무게중심 오늘은 개념과 문제풀이 한꺼번에 할 거고요. 제가 오늘 2021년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 시간이 2021년 3월 3일이네요. 지금 이제 개학을 한 지 이틀째가 됐죠. 저는 지금 중학교 1학년생들이 다니는 걸 지금 보고 있는데 저도 내일 개학합니다. 뭐 그런 거 알아두실 필요는 없고요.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고요. 개학 축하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오늘 빠르게 무게중심도 하고 통계, 확률까지 해서 오늘 개념 마치도록 합시다. 우선 중선이라는 개념이 좀 이렇게 나와요. 중선이라는 개념이 뭐냐면요. 여러분 한번 읽어봅시다. 삼각형의 한 꼭지점과 그 대변의 중점을 이은 선분을 중선이라고 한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삼각형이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삼각형 ABC가 있죠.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중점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그쵸? 중점. 이렇게 여기가 중점. 이 BC의 정확한 절반으로 정확히 나눈 이 선을, 그거 이 A에서 이은 요 선을 중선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예요. 중선. 그러면 얘도 똑같이 요 C라는 점에서 이어가지고 요렇게 만든 것이겠죠. E도 B에서부터 요렇게 이어서 만든 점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중선의 개념. 당연히 삼각형에는 그럼 세 개의 중선이 나열돼 있겠죠. 그리고 요런 거 2대1 나눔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닮음을 좀 이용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삼각형이 지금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을 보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가 중선이죠. 여기가 중선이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중선이죠. 그쵸? 근데 그러면 여기가 중선이니까 그러면 우리 이거 배웠잖아요. 평행선에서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삼각형이 또 있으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였지 맞다. 자 여기가 여러분 1이에요. 여기도 1이에요. 여기도 1이에요. 여기도 1이에요. 그럼 1대 2잖아요. 그쵸? 우리가 배운 거 1대 2. 그럼 여기도 1이면 여기가 2인 거예요. 비율상으로. 그러면 지금 여기가 1일 때 여기가 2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AB 대 D는 2대 1인 거지. 1대 2는 1대 2는 1대 2죠. 그쵸? 여기까지는 잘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좀 생각을 얼추 하나 해보고요. 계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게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고, 그래서 무게중심이라는 개념이 나온다는 거죠. 무게중심은 교점 말하는 거예요. 교점. 굉장히 중요한 거니 강조를 좀 많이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문제풀이까지 오늘 나아간다 했어요. 그래서 무게중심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삼각형 ABC를 아주 잘 비상교과서입니다. Prod, 아니, prod래 피처링 비상교과서, 비상교육 교과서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출판사인데 PL입니다. 자, 이렇게 출처를 근데 밝힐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저작권 신고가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 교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출처를 밝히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중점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1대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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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2가 1대2가 된다. 2대1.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중선은 요거 점 G를 우리가 무게중심이라고 하거든요. 요 중점들이 다 이렇게 이어서 무게중심에 간 거잖아요. 그리고 이 각각 꼭지점으로 각각 2대1로 나눈다. 즉 이게 뭔 소리냐면요. 여기가 2대1, 여기도 2대1, 여기도 2대1, 여기도 2대 1이라는 거죠. 오케이? 그런 특징, 무게중심은 2대1만 기억하셔도 나쁠 것까지는 없고 2대1 플러스 중점을 이은 선의 중심. 그러니까 뭐라고 외우시면 돼요? 중선중. 중선중 학교를 다닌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라도 외우시면 되시겠습니다. 문제풀이도 같이 해드린다 했죠? 바로 다이렉트로 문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무게중심하면 뭐라고 했죠? 2대1 중선중. 이렇게 생각하시라 했죠? 여기서 2대1을 써먹어야겠네. 2대1이랑 1대1. y는 8이겠죠? 아까 중점을 이은 선. 그리고 여기는 2대1. 요렇게 이어도 요렇게 이어도 1대2, 1대2라는 건 아셔야 됩니다. 무게중심이니까. 그러면 여기도 2대1이니까 x는 5가 되겠네. x는 5, y는 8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여기도 그러면 여기가 10이니까 여기도 10. 그럼 여기 전체 길이는 20이겠죠. x는 20. 그리고 여기가 2대1. 야, 얘들아 여기 속을 수 있어. 여기가 지금 여기가 2고 여기가 1이잖아요. 그럼 비례 배분하는 거야. 그러면 15 곱하기 3분의 1이겠지. 요 전체 길이에서 요만큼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그럼 y는 5인 거지. 이렇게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1번도 좀 가볍게 슥 넘어가 보시자고요. 예제 1번도 좀 가볍게 좀 넘어가 보실게요. 왜 여기가 나왔지? 잠깐만요.
자, 오케이. 여러분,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BC의 넓이가 60인 거잖아요. ABC 요, 아니, 잠깐만. 요 크기가 지금 60인 거예요. 이해 가시겠나요? 그러면 ABG가 지금 무슨 삼각형이에요? 요 삼각형이잖아요. 요 삼각형이죠. ABG가. 오케이. 그리고 또 BDG가 어디 있어요? BDG 요 삼각형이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각각 구하라고 하네요. 오케이. 요거 좀 특징을 좀 알아두시고 하나 그냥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ABG, 지금 요 삼각형 ABD의 삼각형부터 알아야 되네. 여기는 중점 1대1로 나눈 거니까 60 곱하기 2분의 1 하면 요 ABD는 30제곱센티미터네. 근데 제가 아까 무게중심 하면은 2대1, 1대1, 중선중. 여기서 또 2대1을 뽑아야 되네. 2대1. 그러면 30 곱하기 3분의 여기는 2죠. 그러니까 20. ABG는 20제곱센티미터. 그리고 BDG는 남은 거 10제곱센티미터. 요렇게 좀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나요? 오케이. 그리고 자, 더 가보자. BDG가 6이래. 아, 이번엔 거꾸로네. BDG가 6이래. 그리고 무게중심이다. 2대1, 1. 너야도 이거 필기 좀 해놔, 얘들아. 2대1, 1대1 중선중 필기하고. GBC. 지금 여기가 1대1일 거잖아. 같잖아. 그럼 여기가 6이니까 여기도 6일 거지. 여기도 6일 거잖아. 그럼 12지. 그 ABC는 12, 24, 36인 거지. 이거라는 걸 좀 알아두세요. 아이고, 벌써 개념이 좀 끝났네요. 이거는 몇 문제만 풀어드릴게요. 우리 이거 무게중심 4번. 4번을 좀 집중적으로 보면 되겠네. 확대해 드릴게요. 화면을 확대 좀 해드리겠고. 아, 그 여러분 엘렌쌤 한마디가 지금 동영상이 벌써 35개나 올라왔더라고요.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진짜. 여러분도 좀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게시글이나 그런 걸 올려서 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이 구독을 많이 안 눌러주셔서 지금 계속 강의로 어떻게든 짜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은 좀 속상하네요. 어쨌든 바로 가볼게요. 우리 무게중심 2대1, 1대1 중선중 생각하라 그랬죠. 여기가 1대2니까 당연히 y는 3일 거고요. x는 요거 1대1을 사용해야겠네. 오랜만에 1대1 사용해보네. 1대1이니까 약간 여기도 6이겠죠? 여기는 전체 길이는 12겠죠. 요렇게 좀 무게중심의 개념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오케이. 딴 거, 오케이. 야, 9번. 이런 문제 좀 응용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심한 문제라고까지는 아닙니다. 자, 오케이. AD는 AD가 중선이다. 중선이다. 중선중 이용해야겠죠. 이거 딱 봐도 중선중이고, 그럼 2대 1일 거잖아요. AG와 GD. AG 대 GD가 B가 2대 1. 그러면 여기는 몇이에요? 3분의 2를 곱하니까 18 곱하기 3분의 2는 12죠. 그럼 여기는 6이죠. 근데 지금 요 BGC, BGC에서도 다시. 자, 보세요. BGC에서도 요 G prime, G 다시가 G prime이라고 할게 그냥. G prime이 또 2대 1로 나누잖아요. 그럼 또 그 6 곱하기 G, G prime이니까 3분의 2. 그래서 4cm. 이거는 좀 무게 중심에 대해서 무게 중심을 두 번이나 써야 되는 그런 좀 약간 복잡한 문제였고요. 그래서 뭐 딴 거는 그다지 없네요. 네. 또 뭔가 있을까요? 한번 봅시다. 대단원 학습평가 뭐 이것도 그냥 닮음 이런 거 제가 많이 풀어드렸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 숙제로 내드리죠. 오케이. 이거밖에 숙제로 더 내드릴 게 없는 것 같아서 13번 숙제로 내드리고 제가 강의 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번 숙제를 해보세요, 여러분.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몇 번이고 강조를 해드리는데 제 게시글이 하나도 못 날라와서 선생님이 좀 많이 속상하거든요. 여러분한테 득이 되는 거니까 꼭 게시판에 글 올려주시고 같이 공유를 좀 해주는 거. 제가 또 오늘 바로 영상을 또 올려서 내일 예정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풀어보시고 요거 숙제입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공부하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제가 추천하는 여러 강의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통계, 그쵸? 통계만 빨리 하고 우리 2학년 2학기 것도 마치고 또 다른 강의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